지은 씨 안녕? 잠깐 연락돼? 아, 안녕하세요. 근데 죄송한데 누구시죠? 아우, 뭐야. 같은 어린이집 엄마도 기억 못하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어린이집이요? 나 도연이 엄마야. 도연이라면, 아, 그 어린이집 옆반의 그 도연이요? 그래, 맞아. 내가 도연이 엄마라고. 아, 제가 실례했네요. 저는 성함이 아니라 그저 도연이 어머니라고만 외우고 있어서요. 아, 그래? 하긴 보통 누구 엄마라고 외우지. 이름은 잘 모르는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제 연락처는 어떻게 하셨죠? 뭐야, 그것도 잊었어? 아, 죄송해요. 아니, 어린이집 부모 참여 수업에서 엄마들 다 모였을 때 다들 연락처 교환하고 그랬잖아. 아, 그때구나. 수진 씨도 그중에 계셨나 보네요. 저는 그 자리에 있던 엄마들이 다 같은 반 엄마들인 줄 알았어요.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 아, 죄송해요. 이러면 내가 걱정돼서 애를 어떻게 맡기겠어? 네? 애를 맡긴다고요? 맞아. 지금 우리 도연이 맡기러 갈 테니까 좀 부탁할게. 아니, 저기 그런 얘기는 저는 처음 듣는데요? 어, 내가 말을 안 했으니까. 근데 이런 건 서로 돕고 그러는 거잖아. 아니, 평소에 제대로 알고 지내지도 않는 댁 아이를 갑자기 돌보기도 어렵고, 게다가 저희는 오늘... 알고 있어. 슬슬 집 나갈 시간이잖아. 아니, 그걸 알면서 맡기려고 하셨어요? 당연하지. 도연이도 같이 데려가면 되잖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뭐 어때서 그래? 그건 좀 아니죠. 어쩔 수 없어. 나도 사정이 있거든. 사정은 그쪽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방금 지은 씨 아파트 1층에 도연이 데려다 놨어. 뭐라고요? 사실 현관 앞까지 가고 싶은데 그 아파트 현관마다 비밀번호로 막아놔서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 하여튼 잘 좀 부탁해. 저기 수진 씨! 이러시면 곤란해요. 어머님, 아침부터 연락드려서 죄송해요. 지금 잠깐 연락 가능하신가요? 어, 그래, 지은아. 슬슬 출발할 시간이지? 나도 지금 열차 시간 맞춰서 역까지 마중 좀 나가려고 지금 버스 탔어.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 좀 문제가 생겨서요. 무슨 일? 그 혹시 수진 씨라고 아세요? 수진 씨? 어린이집에서 현우 옆반에 있는 도연이 엄마인데요. 아, 도연이 엄마? 너 대신에 내가 현우 데리러 갈 때 가끔 봤었어. 하도 말 많은 사람이라 어린이집에서도 유명하다더라. 근데 도연이 엄마가 왜? 도연이를 저희 아파트 밑에 두고 갔어요. 어? 두고 가다니?
방금 전에 갑자기 도연이 좀 맡아달라는 연락을 했는데요. 제가 못 맡는다고 거절했는데도 그냥 애만 홀랑 두고 가버렸나 봐요. 어머, 그게 무슨 일이래? 고작 6살 된 애를 그냥 둘 수도 없어서 일단 저희 집에 들여놨어요. 오늘이 출발하는 날인 건 말했니? 네, 누구한테 들었는지 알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걸 알면서 두고 간 거야? 네, 심지어 도연이도 같이 데려가라는 말까지 하더라고요. 아니, 잠깐만. 그럼 설마 도연이를 버리고 갔다는 말은 아니겠지? 수진 씨 말을 그대로 해석하면 그렇게 되긴 하겠죠. 그냥 뭔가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핸드폰을 꺼버렸는지 연락이 전혀 안 되더라고요. 하여튼 도연이 문제를 해결 못하면 출발할 수가 없어요. 그렇겠네. 그렇다고 진짜로 데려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러고 보니까 도연이 아빠는? 1년 정도 전에 이혼했다더라고요. 도연이 아빠는 당시에 직장을 그만두고 멀리 떨어진 본가로 돌아갔다고 들었어요. 그럼 바로 올 수도 없는 노릇이겠네. 정말 골치 아프게 됐네요. 비행기 시간도 생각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도연이 아빠는... 아, 생각났다! 네? 잠깐 시간 좀 줄 수 있니? 아, 네. 생각보다 여유 있게 출발 시간을 잡았기 때문에 한 45분 정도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45분? 알겠어. 어머님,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하자. 아, 도연이는 역까지 같이 데리고 오렴. 거기서 내가 너네 가는 거 보고 데려갈게. 그래도 될까요? 그래, 나머지는 나한테 맡겨. 알겠어요. 감사해요, 어머님. 나왔어, 지은씨. 도연이 맡아줘서 고마워. 나도 엄청 힐링하고 왔어. 지금 기차 아니야. 그니까 도연이 조금만 더 보고 있어줘. 안녕하세요, 수진씨. 3일 동안 한 번도 연락이 안 되다니. 대체 어디서 뭘 하다 오신 거죠? 어머, 무서워라. 그때는 바빠서 자세한 얘기를 못했던 거야. 그 후로도 즐거운 시간을 방해받고 싶지 않아서 핸드폰 꺼버렸던 거고. 고작 3일인데 뭐 어때? 그치? 그 3일 동안 도연이가 어떻게 됐는지 말씀드릴게요. 응? 어차피 나도 다 아는데 뭐. 지은 씨 가족이랑 같이 비행기 타고 관광도 하고. 관광이요? 맛있는 것도 잔뜩 먹고. 아, 혹시 나한테 선물도 사온 거 아니야? 아, 수진 씨는 우리가 가족여행을 갔다고 생각하고 계시나 봐요. 맞지 않아? 인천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어디로 간다고 그런 얘기 들었어, 나도. 그 얘기를 어디서 들으셨는데요? 어린이집에서 돌아갈 때 다른 엄마들이랑 그런 얘기 했었잖아, 왜? 엿들으셨어요? 나쁜 버릇을 갖고 계시네요. 에이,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애초에 나만 쏙 빼놓고 얘기한 게 잘못이지. 그럼 저희한테 말 걸어서 대화에 끼어드셨으면 되는 거잖아요. 차라리 그때 같이 대화했으면 이사달은 안 닿았을 테고 이상한 착각도 안 하셨을 거 아니에요.
착각이라니? 저희는 여행하러 간 게 아니에요. 응? 아니, 비행기 탄다는 말은 여행 간단 말이잖아. 아닌데요? 아, 설마 지은 씨 일 때문에 출장 갔던 거야? 저는 한 달 전에 일을 그만뒀기 때문에 그것도 아니에요. 아니, 그럼 뭔데? 이사예요. 뭐? 비행기를 탄 건 이사하는 곳으로 가기 위해서였어요. 에? 참고로 이사 간 곳은 유럽이에요. 유럽? 저희 남편이 유럽에 있는 지사로 발령이 나서 가족이 모두 함께 가게 됐어요. 아니, 잠깐만! 그래서 지금 저희는 모두 유럽에 있어요. 아니, 그럼 도연이는? 놀라셨죠? 저도 도연이 데려가라고 하셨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니, 무슨 유럽이야? 저희 애가 어린이집을 그만둘 거라는 얘기는 친한 엄마들한테 다 해놨어요. 근데 설마 여행이랑 이사를 착각하고 계실 줄은 꿈에도 모르고 수진 씨가 알고 있다고 하시길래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그 말을 그대로 해석하면 엄마가 자기 애를 다른 가정에 떠넘기고 실종됐다는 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럴 리가 없잖아. 나는 그냥 내 볼일이랑 지은 씨 여행 일정이 겹치길래 마침 잘 됐다 싶어서 도연이를 맡겼단 거란 말이야. 그렇겠죠. 착각이라는 걸 알게 된 순간에 딱 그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도연이는 어딘데? 설마 진짜로 유럽까지 데리고 간 건 아니겠지? 그건 그렇게 하고 싶어도 못해요. 애가 뭐 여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어디에 있는데? 자기 아빠랑 같이 있어요. 뭐? 수진 씨랑 이혼한 전 남편분 본가에 가 있다고요? 아니 뭐? 그게 뭐 하는 짓이야? 도연이 양육권은 나한테 있다고. 왜 그렇게 멋대로 행동해? 달리 방법이 없잖아요. 저는 저대로 당장이라도 한국을 떠나야 하는 상태였으니까요. 아니, 근데 어떻게 그 사람이랑 연락을 한 건데? 그게 사실은 저희 시어머니가 오랫동안 일하던 회사를 2년 전에 정년 퇴직하셨는데 그 회사가 전 남편분이 이혼하기 전에 일하던 곳이거든요. 그래? 부서가 달라서 접점은 별로 없었다고 하지만 그걸 시어머니가 떠올리시고는 예전 직장 부하에게 연락하셔서 회사 내에 전 남편분의 현재 연락처를 알고 있는 사람이 없는지 찾아달라고 하셨더라고요. 아니 무슨... 엄청 고생하셨다나 봐요. 어린 아이가 곤란하다면서 회사에까지 일일이 연락해 주시고 그래도 그 덕에 어떻게 연락이 돼서 전 남편분이 도연이를 데리러 오시게 됐고 그래서 일단 시어머니한테 맡기고 저희는 한국을 뜬 거예요. 대체 뭐야 진짜? 하여튼 그렇게 됐으니까 이제 전 남편분이랑 대화하시던가 하세요. 너 때문에 다 망쳤잖아! 안녕하세요, 수진씨. 그딴 인사할 때가 아니야. 어떻게 책임질 건데?
아, 뭐 저도 대충 얘기 들었어요. 전 남편분께 도연이 양육권 빼앗기고 도연이를 저희 집에 방치해두면서까지 함께 여행 갔던 남자친구분한테도 애를 남한테 맡기고 놀러 다니는 여자랑은 못 사귀겠다고 차이셨다면서요? 심지어 전 남편분이 매달 보내주던 양육비 120은 본인 사치랑 남자친구한테 갖다 바치는 데에만 써온 바람에 쓴 만큼의 돈을 돌려달라고 요구받았다면서요? 아니, 그걸 어떻게 다 알고 있어? 전 남편분이 굉장히 의리 있는 분인가 봐요. 저희 시어머니께 인사도 할 겸 그 후에 어떻게 됐는지를 상세하게 다 들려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 얘기를 시어머니를 통해 들었고요. 그 미친놈이 진짜! 하여튼 이제 됐죠? 뭐? 저한테 불만 토로하려고 카톡하신 거잖아요. 그 불만은 이미 다 들었으니까 연락은 이쯤 하죠. 안 돼, 기다려! 위자료 내란 말이야! 네? 이렇게 된 건 다 도연이를 제대로 안 돌본 네 책임이야! 나한테 위자료 주고 내 생활도 책임져! 아이고, 그러셔요? 그럼 이만 차단할게요. 야! 그 이후의 전개도 파란만장했다고 합니다. 수진 씨는 전 남편의 본가까지 쳐들어가 다시 도연이를 데리고 오려고 했지만 알고 보니 전 남편분은 이혼 후에 사업을 시작한 관계로 아예 가족끼리 싹 다 이사를 가 있었다고 합니다. 즉 수진 씨는 생판 남의 집에 불법 침입을 하게 된 데다가 얼마나 성급했는지 마당에 있던 작은 남자아이의 뒷모습을 보고 자기 애라고 판단하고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자기 차에 태우고 떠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심지어 그 차도 무단으로 훔쳐온 거라서 절도죄까지 적용되었고 얼마 못 가 경찰에 붙잡혀 전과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사람이 대체 뭘 하고 싶었던 건가 싶긴 한데 그렇다고 또 그 사고방식을 딱히 이해하고 싶지는 않네요.